전국에 계신 굿모닝월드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특별히 이 자리에 서니까 더욱더 반갑, 반갑습니다. 어, just let me introduce myself in English just for fun. My name is Kim Sung-hee and I'm a morning planner of Gongju Center, which belongs to G S M Group led by 이석환 and 원무성. 네, 저는 <laughs> 어, 이석환 원무성 대표님이 리딩하시는 지에스엠 그룹 산하 공주센터에서 어, 임혜정 스폰서님을 모시고 행복하게 사업하고 있는 모닝 플래너 김성희입니다. 네, 솔직히 제가 어, 이 말을 하면 다들 야유를 어, 주시던데요. 솔직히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영어, 중국어. 어. 你叫什么名字？我叫金胜利。 예. 프랑스어. 네. Enchantée de vous connaître, mademoiselle. Je m'appelle Cathy. Et toi, comment allez-vous? 네, 일본어. はじめまして。私はキムと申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今日は暑くて大変ですね。 <laughs> 아, 네. 제가 부끄럽지만 <laughs> 어, 제 피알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저는 무엇보다도 공부가 즐거웠고요. 그리고 특별히 외국어를 배우는데 좀 남들보다 시, 쉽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재능을 살려서 예, 이렇게 남편과 함께 서울에서 입시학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입시학원이 새벽 한 시까지 보통 수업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녁 식사를 거를 때가 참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학원 운영이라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음, 제가 이천십사 년에 이렇게 유방암 진단을 받고 육 개월 동안 항암을 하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항암을 하다 보니 학원은 문을 닫게 되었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는 경제적인 어, 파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말이 있지요. 예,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 네, 저는 건강을 잃고 그리고 경제적인 파산에 모든 거를 다 잃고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제 그때 저를 치료해 주시던 주치의 선생님의 권유에 따라서 어, 요양차 공기 좋은 공주로 제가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네, 공주 공산성입니다. 제가 공주에 내려왔으면, 내려왔을 때 저, 제가 제일 자주 듣는 질문이 이거였어요. 왜 공주로 오셨어요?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남편이 공산성을 꿈속에서 봤어요. 이렇게 웃으면서 대답하곤 했습니다. 네, 사실 남편이 공주를 꿈속에서 봤다고 해서 전혀 연고가 없는 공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했을 때 독신주의였어요. 별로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그러시겠지만 결혼을 하면은 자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고 또 하고 싶은 게 많았어요, 굉장히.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자기 개발을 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삼십 세 때 조금 그 당시에는 늦은 나이였어요. 그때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또 결혼을 하고 나서는 학원은 경영하다 보니까 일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서른아홉의 늦은 나이에 지금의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제게 공주에 내려오던 그해 이천십오 년이었는데 저희 딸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고요. 남편은 그 당시에 여러 가지 문제와 사업적인 문제, 또 저의 뭐 암, 음, 투병 이런 것 때문에 어, 수면제 없이는 잠을 못 자는 그런 불면증 환자였지요. 음, 아직 열 살이었던 딸아이가 엄마의 손길과 보살핌이 많이 필요했었는데 저는 사실 많이 걱정이 됐어요. 어, 자신이 없었어요. 건강에 대해서. 이제 다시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대로 떠난다면 건강이 나쁜 남편이 나, 아이를 계속해서 잘 기, 케어하고 보살펴 줄 수 있을까? 차라리 이모에게 맡길까? 아니면 외할머니에게 맡길까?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한 밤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섯 차례 항암으로 제 몸은 사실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생각만큼 쉽게 회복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음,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뭐 요리하고 이런 가사일이 저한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싱크대에는 늘 설거지거리가 잔뜩 쌓여 있었고, 또 화장실 바닥을 문지를 힘이 없으니까 화장실은 늘 곰팡이가 가득 차 있었지요. 이제 그래서 저는 교회 목장 식구들이 다행히 오셔서 청소도 해주시고 설거지도 해주시고 또 전등도 갈아주시고 또 텃밭에서 가꾼 채소들도 많이 가져다 주시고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교회 권사님께서 저에게 어, 누에고치로 만드는 좋은 제품이 있는데 집사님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삼십오 포짜리 그 당시에 실큐 한 박스를 저에게 건네주시더라고요. 근데 첫날 두 포를 먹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이 됐는데 신기하게도 몸에서 기운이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루에 두 포씩 매일 삼십오 포를 다 먹었는데 몸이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미팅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정순천 대표님께서 저희 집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실큐 설명을 자세히 해주시고 또 이곳 전위에 있는 연구소에 어, 데리고 오셔서 공장 시설 그리고 생산 과정들을 자세히 보여주시고 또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와서 직접 설명을 듣고 보니 제품에 대한 신뢰 그리고 더더욱 회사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많이 생겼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사실은 제가 항암 이후에 남편이 저를 위해서 건강식품들을 굉장히 수소문을 많이 했었어요. 예, 지인들을 통해서 좋다고 하는 건강식품들을 다 먹어봤었는데 실큐 아미노산은 어, 정말 클래스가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대단한 제품이구나. 그래서 꾸준히 구매를 해서 먹고 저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다시 아이들을 집으로 불러서 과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막상 제가 회복하고 나니까 남편이 건강이 무너졌어요. 예, 남편은 경제적인 압박감도 많이 있었고 또 제가 아픈 와중에 여러 가지로 정신적인 타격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완전히 어, 무너지게 됐어요, 몸이. 어. 남편은 굉장히 불, 고도의 불면증 환자예요. 십 년 이상, 아니 십오 년 이상 계속해서 수면제를 복용해왔고 그러다 보니 약간 치매 기운도 있었고 또 뇌졸중도 있었고 청각장애도 많이 왔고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또 잘 걸음조차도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느 날 들어 눕더니 아예 일어나지를 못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삼 년 동안 남편은 누워서 지냈습니다. 집에서 외출을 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실큐를 이제 아이들 과외에서 벌은 수입으로 실큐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남편이 워낙 어, 뇌 쪽으로 좋지 않으니까 티로신 열 포, 그리고 실큐 스무 포 이렇게 하루에 어, 그렇게 먹이려고 하니까 경제적으로는 사실 부담스러웠죠. 과외비 벌어서 거의 남편의 실큐 사는데 다 투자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육 개월을 하루도 빠짐없이 남편을 먹였어요. 그랬더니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네, 어느 날 남편이, 어느 날 아침, 아침 남편이 일어나더니 밖으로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어, 어디 가요? 그랬더니 산책하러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회복을 해서 운전도 다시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수학 가르치는 과외도 다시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음, <laughs> 예. 그리고 일 년 전에는 또 입시, 일 년 전에는 또 우연히 지인의 소개를 받아서 어, 학원을 인수를 해서 지금은 저희 부부가 함께 학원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저도 지금 사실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고 저희 남편은 저보다 팔 년 연상이에요. 네, 오팔 년 개띠. <laughs> 네. 네. 그래서 언제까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또 나이가 많은 선생님에게 어, 부모님들이 아이를 맡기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네, 굿모닝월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부업으로요. 네. 그래서 저는 오후, 오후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오전 시간에 센터에 나와서 또 여러 가지 책 읽기, 그리고 영상 보기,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미리서 사업을 하시던 저희 임혜정 센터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나름대로 짬을 내서 계속해서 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자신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공주에는 아는 사람도 없고 또 이런 어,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왠지 어, 뭐 물건을 팔아야 될 것 같고 또 그런 자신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사업 설명을 들었더니 이거는 파는 사업이 아니라 가르치는 사업이다, 교육 사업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가르치는 거는 내가 자신이 있지. 한번 해볼까? 이게 용기를 내서 사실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자영업 하시는 사업자 파트너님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옷가게 하시는 사장님, 속옷가게 사장님, 미용실 하시는 사장님, 그리고 신발가게 사장님들, 이렇게 그분들 덕분에 그리고 저는 Excellent Morning Planner를 성취했습니다. 지금은 형, 저는 여전히 학원 강사예요. 본업은. 그리고 학원을 경영하고 있지만은 저의 꿈은 학원을 통해서 또 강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 굿모닝월드 사업을 통해서 지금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굿모닝월드 사업은 음, 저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고 또 저희 가정에게 행복을 안겨준 그런 소중한 사업이고 또한 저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회복시켜줄 유일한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laughs> 예, 떨립니다. <laughs> 네. 어, 사업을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북돋아준 저희 임혜정 센터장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에게 실큐 아미노산을 처음으로 전달해준 윤석수 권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희 공주센터에 오셔서 정말로 헌신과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저희 지에스엠 그룹의 대표이신 이석환 오무성 대표님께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저희 사업은 사실 이제는 비대면 시대에서 어, 온라인 사업으로 전환을 했는데요. 음, 여러분들 모두가 사업자이면서 정말로 최상의 온라인 쇼핑몰의 애용자가 되셔서 그리고 건강도 찾으시고 그리고 경제적인 풍요로움도 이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저희 가족입니다. 예. 저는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행복을 찾았고요. 건강도 찾았고 지금 저희 가족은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굿모닝 월드 사업을 통해서 꼭 꿈을 이루시기 바라고요. 좀 마지막으로 이번 올해 시월 달에 슈퍼 모닝 플래너를 목표로 지금 열심히 나아가고 계시는 저희 임혜정 센터장님 에게 제가 큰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의 꿈도 함께 성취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름답고 정말 좋은 사업을 제가 사랑하는 저의 딸에게 반드시 상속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